불린저 밴드가 뭘까? 오늘은 이것에 대해서 빠르게 알려줄게. 불린저 밴드는 1980년대에 존 불린저가 만든 기술적 분석 도구야. 이건 시장의 변동성을 측정하고 주식이 언제 오르거나 내릴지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줘. 불린저 밴드는 3개의 선으로 구성돼 중앙에 단순 이동 평균 SMA 있고, 그 위아래로 두 개의 표준 편차 선이 있어. 이 밴드는 가격 변동성을 시각적으로 보여주고, 가격이 주로 이 밴드 안에 머무르는 경향이 있지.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면 밴드가 넓어지고, 줄어들면 좁아져. 그래서 투자자들은 시장의 현재 상태를 파악하고 적절한 매매 시점을 찾을 수 있어. 불린저 밴드는 RSI, RSI나 맥디, MACD 같은 다른 기술적 지표와 함께 사용하면 더 효과적이야. 이런 조합은 거래의 정확성을 높이고 성공적인 매매 전략을 세우는 데 도움을 줘. 2025년 현재 불린저 밴드는 비트코인 같은 주요 자산의 가격 변동을 예측하는 데도 쓰이고 있어. 최근 비트코인의 상승 돌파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시사점을 주고 있지. 오늘은 불린저 밴드에 대해 알아보았어. 이 도구는 시장의 변동성을 이해하고 더 나은 투자 결정을 내리는 데 큰 도움이 돼. 앞으로도 투자 관련 정보를 알고 싶으면 구독해줘.